저는 롤 같은 랭크제 게임을 하면 골드에 주차시켜놓고 다른 게임을 하거든요. 그냥 랭크 보상으로 스킨만 받을 수 있게 해놓고. 어 그런데 이번 시즌 시즌 육 승리의 마오카이 스킨은 못 받을 것 같아. 왜냐? 你好 피씨방 중국인 빌런 이. 제 아이디를 빌려서 랭크 게임을 돌리는 미친 중국인이 오늘도 왔네요. 네. 그런데 안 빌려주면 되잖아. 이전 영상을 보면서 이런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았을 거야. 하지만 여러분들은 여기서 아직 모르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십육 년도 작은 봉투는 엄청난 찐따였다는 걸. 저 때는 누가 부탁을 하면 진짜 그걸 거절하기 어려워했어요. 그리고 뭐 어려운 부탁도 아니잖아. 그냥 게임 몇 판 하라고 아이디 빌려주는 게. 그래서 그 이후로도 몇 번 아이디를 빌려줬었는데, 그래도 빌려주면서 내가 분명히 no rank game이라고 했다? No rank game, 일반 게임 좀 하라고 제발. 그리고 분명히 그 중국인도 오케이라고 했어. 오케이라는 대답을 받아서 내가 아이디를 빌려준 건데 그래도 랭크 게임을 돌리고 있어. 내가 일부러 카운터 옆좌석 잘 보이는 곳에 앉혀놨는데도. 야, 오케이 뜻이 오뚜기 진라면의 김치인가? 배고프다고? 아니 이건 너무하잖아. 그 염치라는 게 없나봐. 물론 염치만 없으면 다행이긴 한데 결국 이대로는 안 되겠다, 브론즈로 떨어지겠다 생각한 봉투는 결국 부계정을 새로 만듭니다. 레벨 일짜리 이걸로 하라고. 야, 진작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그리고 다음날 레벨 일짜리 아이디를 쳐줬어요. 이걸. 근데 여기서 더 화나는 게 뭔지 아세요? 그냥 레벨 일짜리 아이디로 불만 없이 게임을 해. 어, 그냥 레벨 일짜리로 잘 즐긴다고. 일반 게임을. 아니 랭게임 아니어도 할 수 있잖아. 나 빡치게 하려고 일부러 랭게임 돌린 것 같아 이 정도면. 아니면 라이엇에서 나 승리의 마오카이 못 받게 하려고 자객을 보낸 거거나. 이 둘 중 하나가 아니면 저 행동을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물론 저 둘 중 하나여도 이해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일단 문제는 해결했죠. 골드에서 실버로 강등당하긴 했지만 다시 올리면 되니까. 어, 그렇게 방학 시즌은 끝나고 우리 랭크 빌런 중국인도 슬슬 안 보이고 넘어가나 싶었는데 몇 개월 뒤 십육 년도 중순에 무슨 게임이 나오죠? 오버워치가 나왔죠. 네. 그때 손님이 엄청 많이 왔어요. 오버워치가 피씨방에서는 무료였거든. 그리고 그때 잊혀졌던 중국인도 다시 오더라고요. 이번엔 오버워치 하러. 그리고 또 아이디를 빌려달래. 아니 얘는 뭐 있는 게 없어. 근데 안타깝게도 이번엔 진짜 안 됐음. 롤은 아이디 빌려주는 게 쉬웠는데 블리자드 아이디를 빌려주기는 조금 힘들었거든. 왜냐? 나 하스스톤 해야 돼서. 이게 또 카운터에 앉아서 하기엔 좋은 게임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조금 힘들다고 했거든요. 그러더니 이번엔 다른 손님들한테 가서 아이디를 빌리더라고요. 그것도 오버워치 하는 사람한테 가서 오버워치 아이디를 빌리고 있어. 아니 그걸 빌려주겠냐고. 네, 결국 진짜 안쓰러워서 제가 아이디를 하나 또 만들어서 줬습니다. 근데 오버워치에서도 연패를 박더라고요. 진짜 개못하네.